그동안은 이제 0회, 1회, 2회는 레전드 아르세우스로 진행을 했지만 오늘은 포켓몬 유나이트 접수를 받았고 영상 별로 안 올 줄 알고 2주를 넉넉하게 뒀는데 영상이 100개가 왔어요. 103개인가 와가지고 그 중에서 20개를 이제 추렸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한카 댄스라는 영상입니다. 박야루님께서 보내주신 한카 댄스, 어떤 영상인지 봅시다.
4, 3, 나이스 골!
루카리아스 같아서.
시합 종료!
<laughs> 아니 강평이 씨 얼마나 세게 들어갔으면 잠깐만 바들바들 떨고 있어. 강평 엄청 아프긴 해요. 이거 HP 다는 거 봤죠? 두 번째 영상은 KC라는 제목의 영상인데 KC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봅시다. 아우라파크는 아니네요. KC라길래 아우라파크 플레이 영상인 줄 알았는데 레몬타 스타디움이네? 그냥 이제 화살꼬빈이 평화롭게 파밍을 하고 있고. 어? 어? 어 뭐야? <laughs> 아니 씨. 야 이건 뭐 어떻게 이동, 왜 이동한 거지 이거? <laughs> KC였네 진짜로. 이상한 버그네. 다음 영상은 닉네임 헤로님께서 보내주신, 이름이 범상치가 않은데? 포켓몬스터 레모타 아르세우스라는 영상입니다. 무슨 영상인지 한번.
나이스 골!
<laughs> 아이씨 뭐야! 아르세우스한테 끌려가는 거였어 다른 세계로? <laughs> 이거 맞아, 핑이 박살나면 이렇게 돼 가끔. 슝. 심지어 걸어서 날라가. 아 진짜 예상치 못하게 빵 터졌네. 다음 영상은 닉네임 청포도님께서 보내주신 히스이 나인테일이라는 영상입니다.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봅시다. 어?
<laughs> 이 하늘을 왜 날고 있냐? <laughs> 얼음엄니가 여기서 끊기면서 들다 말아가지고 갑자기 공중을 이렇게 걷게 되는, 약간 못냥이 생각나네요. 저번 하이라이트 때. 이런 영상이었고요. 그 다음 영상 <laughs> 시리즈인가 본데? 닉네임 토끼님께서 보내주신 히스이 한카리아스. 일단 여기 있어. 맘목구리 있어. 저기 한카리아스 있어. 일단은 잡혔고요. 여기서 얘 더 높이 떴는데 뭐야? 얘 나인텔보다 높은데? <laughs> 여기서 보면은 얼음엄니가 쓰는 타이밍에 얘 지진 써가지고 구멍파기인가? 이동하다가 이제 슝 올라오는데 거기서 이제 얼음엄니랑 같이 맞으니까 구멍파기 올라가는 거랑 얼음엄니로 뜨는 것까지 더해져가지고 더 높이 떴어. 부유한 카리아스. 자, 그 다음 영상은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도와준다 라는 영상입니다. 닉네임 도피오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꿈먹기 섀도볼 고스트. 팬텀 달성했고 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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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니, 다 삑 났는데 꿈먹기가 그니까 KO를 하면은 초기화가 돼요, 쿨타임이. 이거 이용해가지고 또 다 잡아내는데 성공을 하는 그림이었어. KO 하면은 초기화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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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먹기 HP 회복하는 것까지. 야, 이거 진짜 줄타기가 너무 잘 됐는데? 기승전결이 완전 깔끔한 매드무비가 아니었고 앞에서 망했는데 갑자기 뒤에서 대반전을 보여주는 매드무비였어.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엔드님께서 보내주신 썬더 괄호 열고 프리저라는 영상입니다. 썬더 <laughs> 얘 왜 이래? 썬더 프리저라는 게 이런 뜻이었네. 얼어붙은 썬더. 이게 약간 포켓몬 본가에서도 상태 이상 얼음 걸리면 딱 이렇게 되거든. 안 움직이거든. 짧고 굵네요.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크리미님께서 보내주신 부처님도 샷건 치는 영상. 제목이 범상치 않은데 어떤 영상인지 한번 볼까요? 썬더 한타 준비 중이죠?
나무 맞고, 밀렸고, 공중에 뜨고, 뭐야, CC 맞고, 계속 뜨고. <laughs> 아무것도 못 쓰고 CC기만 계속 맞고 터졌어. <laughs> 궁 지금 광클하는 거 뭐야? 궁 계속 누르고 있는데 궁이 안 나가. <laughs> 궁 진짜 광클하고 있는데 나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 부처님도 샷건 치는 영상 인정합니다. 자, 다음 영상은 뭐라고 적혀있는데? 여기도 시리즈래요. 아까 그 히스이처럼 또 포켓몬 유나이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요소, 루카리오들이 약간 보는 맛이 있어가지고 신속 루카리오들 영상을 좀 준비를 같이 뽑았다고 하는데 3개 시리즈라고 합니다. 시리즈 3개. 먼저 첫 번째 영상은 닉네임 피스테리오님께서 보내주신 신속 루카리오 5연kill 영상. 자, 화려한 루카리오 플레이 한번 봅시다. 아니, 이 신속 루카리오도 이렇게 스킬 분배하는 게 너무 쩌는 거 같아. 야, 그래도 가제군 나오니까 오, 5연 KO. 진짜 루카리오 하는 사람들이 이 순간적인 판단을 어떻게 저렇게 잘할까? 신속으로. 그냥 감탄사밖에 안 나와. 자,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신속 5연키라는 영상인데 닉네임 루디님께서 보내주신 5연 KO 신속 루카리오 영상입니다. 이번엔 모바일이네요. 오, 야, 뭐야? 와, 아니 그 플레이가 쩌는 것도 쩌는 건데 왜 이렇게 부드러워 게임이? 아니 엄청 부드러워. 야, 미쳤다. 그리고 와, 진짜 이렇게 잘하는 루카리오면은 진짜 할맛 나겠다. 이 프레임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루카리오다. 자, 그리고 마지막 또 루카 장인 영상인데 이번에는 닉네임 레비티님께서 보내주신 루카 장인이란 영상, 이걸로 이제 루카 3부 장인 영상 마무리인데 이분은 본인이 루카리오가 아니네요. 이제 팀이 루카리오를 한 것 같은, 저기 왼쪽 위에 있는 거 보니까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봅시다. 일단 개구리가 뭐지? 개구리가 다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씨. <laughs> 아, 편집 뭐야 이거. 아, 내 진짜 이거 반전이었네. 아, 빌드업 미친 거 아니야 씨. 아니, 나는 그래서 루카리오 장인 마지막 영상이라길래 보고 어쩐지 씨 개구리가 너무 혼자서 무쌍 찍더라. <laughs> 아니, 편집 너무 치트키인데? 루카리오도 굳어가지고 쳐다보다가 한 대 푹 치고 가는 거 봐. 아, 이거 앞에서 루카리오 장인 영상 2개 보고 이거 보니까 씨, 진짜 상상도 못했어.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오고라님께서 보내주신 교통사고 냈네요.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영상입니다. 이것도 파이어로가 나온 거 보니까 약간 좀 궁 관련된 거 같죠? 한번 봅시다. 일단 브레이브버드 장전 중이죠? 어? <laughs> 앱솔은 씨! 나 당연히 교통사고라길래 궁 쓸 줄 알았지. 재앙을 감지하는 포켓몬인데 본인이 재앙에 휩쓸려 버렸네요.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멜찌님께서 보내주신 이름이 왜 이래, 고속스핀 이상북이라는 영상입니다. 아래서는 갈가싸움하고 있는 것 같고, 이거 깨졌고요. <laughs> 골대 깨지니까 모든 걸 내려놓고 고속스핀 돌고 있는 이상애플. <laughs> 아니 씨, 타이밍 뭐야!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냐? <laughs> 그러니까 고속스핀 갈가부기였어, 갈가부기. 이게 그러니까 이상애플하고 이렇게 탑에서 둘이서 싸우다가 이제 님피아분이 골을 넣었어요. 방해 무효해가지고 골을 넣으니까 이상애플이 그냥 포기하고 이렇게 돌아봐. 자포자기 했어. 그래서 님피아분이 그냥 잡아. 또 이걸 또 잡는데 그 잡는 순간 딱 갈가부기가 먹어져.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타이밍이 만들어낸 기적. 다음 영상은 닉네임 상정님께서 보내주신, 제목은 찌익인데 왜 찌익이지? 아무튼 어떤 영상이냐면은 코멘트가 있었는데 뉴메타 팀 결성전에 3인큐 돌리면서 솔라빔을 연습하던 중에 나온 재밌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장면이 있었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거부광도 있네. 어? 와, 씨, 원보 콤보. 미쳤다. 거부광이 이제 공중에 쫙 띄우면서 그린레이지 들어가고 솔라빔까지. 이야, 파이어로드 궁 쫙 밀고 진짜 원보 콤보. 그래서 약간 뉴메타 팀이 이 조합을 미는 건가요? 거부강하고 이상해꽃 대회에서 항상 나오는데 <laughs> 이때부터 이미 초석이 다져져 있었네. 자, 그 다음 영상은 닉네임 돌박사님께서 보내주신 가디안으로 지진 쓰는 법이라는 영상입니다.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봅시다. 가만히 있는데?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미친. 아니 노쿨 켜놓고 이거 예술 작품이네 이거. 아이템도 가벼운 돌이야. <laughs> 노쿨 영상을 가져오는 건 진짜 상상도 못해가지고. <laughs> 마지막 영상인데 지브시티에서 촬영한 영상이네요. 닉네임 김다니엘님께서 보내주신 죽여줘요 점점점 이라는 영상이에요. 어떤 영상인지 한번 봅시다. 일단 시합이 끝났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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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야, 왜 안 끝나? 갇혔어. <laughs> 게임 안에 갇혔어. 뭐야? 아, 죽여줘요라는 게 이런 소리였어? 소드아트 온라인 씨. 아, 이런 버그가 나는 경우가 다 있네. 제일 포인트가 그거야. 골을 넣으려고 하거든요, 최대한. 끝났지만 우리에게 연장전 포인트를 줬나 보다 하고 골 넣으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 자, 먼저 3위를 차지한 영상입니다. 헤로님의 포켓몬 레모타 아르세우스. 갑자기 히스이로 납치당하는 <laughs> 스크린이었고요. 그 다음에 상정님의 찍 2위를 차지한 영상입니다. 진짜 좀 시원한 이 포켓몬 한타. 너무 멋있게 나왔어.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시원하게 들어갔어. 사이다 영상.
자, 그리고 오늘의 1위는 빌드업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피스테리오 장인님의 신속 루카리오 5연킬 영상부터. 아, 근데 진짜 쩔긴 해. 이런 것도 보면 신속 쿨 막 계속 잘 굴리면서 또 가제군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다시 들어가서 신속 굴리고 5연속 KO까지. 그리고 닉네임 루디님의 또 깔끔한 5연속 KO 영상. 이것도 모바일의 이 프레임을 잘 살려가지고 화려한 컨트롤로 5연속 KO를 만드는 모습이었고요. 하지만 이 두 장인을 긴장하게 만든 공포의 루카리오 장인이 온다. 진정한 루카리오 장인은 적의 인심도 챙겨줄 수 있는 장인이죠. 자, 볼러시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우승작을 뽑아봤는데 진짜 화려한 루카리오 장인들이 그 화려한 영상 덕분에 이 영상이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